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 서구에 위치한 동인천 e편한세상 베이프런트 아파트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다를 끼고 있는 멋진 입지와 교통 편리성, 우수한 교육 환경까지 이 아파트가 왜 주거지로서 주목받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는 서해안의 아름다운 바다 전망을 자랑합니다. 바다를 보며 산책할 수 있는 수변공원과 해변 산책로가 근처에 있어 자연과 함께 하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총 네 개 동 육백육십칠 세대 규모로 다양한 세대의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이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까지 각기 다른 크기와 구조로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가족 구성원에 맞는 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생활 인프라도 뛰어난데요. 대형 쇼핑몰, 마트, 병원, 학교 등이 근처에 위치해 있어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녀 교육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도 좋은 입지를 자랑하는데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가까이 있어 자녀 교육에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학원가와 도서관도 잘 갖춰져 있어 자녀들의 학업 환경도 우수합니다. 그리고 향후 개발 계획도 주목할 점입니다. 동인천역 주변은 재개발과 재건축이 예정되어 있어 이 지역의 부동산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해양관광지와 가까워지면서 미래 가치도 매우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동인천 e편한세상 베이프런트 아파트는 해안가에서 바다를 보며 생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교통이 편리하고 생활이 편한 최적의 주거지입니다. 현재 계약금 천만 원으로 동호실 지정이 가능한데요. 중도금 무이자와 계약금 오 퍼센트 금액으로 입주 시까지 들어가는 비용이 없어 부담없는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동인천 e편한세상 베이프런트 아파트에 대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을 해주시고 직접 방문해 자세한 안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